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비가 오네요. 비 오는 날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날이에요. 우울하거든요. 장난감 산 줄 알았는데 사료네요. 이건 엄마 거였네요. 사료 샘플도 주문하셨다는데 관심 없어서 잠이나 잘게요. 엄마는 간만에 타코야끼 만들어요. 원래 잘 만들었는데 오늘 잘 안 된대요. 소스 덮어서 잘 만든 척해요. 다이소도 갔다 왔어요. 엄마가 안아주면 함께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너무 무거워서 5분 안에 사야 된대요. 제 최애템인 공도 사왔어요. 새 공 살 때가 제일 좋아요. 빨리 뜯고 싶은데 집 갈 때까지 참으래요. 저 지금 공만 보여요. 똑같은 거 매번 샀는데 역시 새 공이 좋네요. 하루 종일 굶었어요. 어차피 줘도 안 먹어서 그냥 안 주셨다는데 너무 배고파서 손이 떨려요. 저녁만 2번 먹었어요. 이제 밥도 꽤 잘 먹죠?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잠이 잘 안 깨요. 산책은 좋은데 옷 입자고 할 때마다 너무 싫어요. 엄마가 줄만 할 테니까 나가재요. 하도 속아서 의심이 돼요. 여기 고양이 사는데 들어가면 안 된대요. 같이 놀고 싶은데 치사하네요. 엄마가 손 시렵다고 제 사진은 안 찍어주고 쓰레기 수집가는 찍어 오셨네요. 지나가던 사람이 제 귀엽다고 빨리 찍으래요. 쟤는 남의 집 개인데요. 엄마는 밥맛 없어서 케이크 하나만 먹는다는데 코딱지만 한 개 들어있대요. 주말 동안은 잠을 많이 잤어요. 산책 소리에도 방에서 안 나와서 엄마 혼자 산책하러 가요. 두 번 안 물어보시고 진짜 혼자 가셨네요. 하루 잘 자고 회복했는데 이번에 또 두고 나갈까봐 얌전히 옷 입어요. 지금 거꾸로 입히셨는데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평일이라 그런지 오늘은 친구들이 하나도 없네요. 밥도 먹었어요. 좀 남기긴 했지만 많이 좋아졌대요. 혼자 심심해서 흙수저 노즈워크도 하고 산책도 했어요. 엄마는 최애 토스트에 신상 토스트도 하나 더 추가해 먹어요. 장난감 뜯어요. 다이소에서는 항상 1,000원짜리만 사주시는데 오늘은 프리미엄 라인 사주셨어요. 확실히 2,000원짜리라 소리가 달라요. 엄마 혼자 놀아서 뺏어왔어요. 저녁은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먹었어요. 어차피 안 먹을 거라고 반도 안 주셨네요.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엄마가 아침부터 주방에 있어요. 오, 뭘 한 건지 지옥에서 온 것 같아요. 제가 털이 많이 빠져서 로봇 청소기가 하루 종일 일해요. 저는 가만히 자다가도 매트만 걷으면 참견하러 나온다고 참 이상하대요. 모르는 척 하지 말고 저리 가래요. 매트마다 올라가서 버티고 있어요. 오늘은 비 오는 시간 피해서 산책도 잘 했어요. 엄마는 먹고 싶은 거 못 먹으면 밤에 잠이 안 온다고 같이 사러 가요. 산책하는데 큰 개가 짖어요. 동네 시끄럽다고 한마디 하려는데 엄마가 말려서 참았어요. 쓰레기 수집가는 오늘도 수집해요. 맘모스 닮았대요. 항상 엄마가 쓰레기 뺏어가니까 이제 엄마만 보면 도망가요. 오늘도 아주 까부네요. 가만히 있다가도 혼자 저래요. 정신이 혼미하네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라는데 너무 비싸다고 재료 사서 만들어 보신대요. 또 얼마나 많이 드실지 걱정이네요. 아침밥은 모른 척 했는데 저녁은 잘 먹었어요. 이거 하고 싶어서 아련한 눈 떠봐요. 먼저 잘 준비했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엄마가 아침부터 멀쩡한 옷을 잘랐어요. 제 허리가 길어서 안 맞는다는데 누더기를 입은 것 같아요. 아침 산책은 커피 살 겸 나가요. 커피 기다리는 게 익숙해서 저도 잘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는 응가 치울 준비해요. 저는 사람들이 많아서 응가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고양이한테는 관대한데 친구들만 보면 짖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럴 때마다 엄마가 발 밟으려 하고 줄 세게 당겨서 이제 눈치만 봐요. 엄마가 힘이 장사예요. 엄마는 커피랑 먹는다고 마카롱 만들어서 한 대접을 먹어요. 저도 밥을 먹긴 했는데 노만 먹방 찍어줘야겠대요. 엄마가 가르쳐줘서 이제 이 정도쯤은 식은 죽 먹기예요. 이만큼 했으면 나올 때도 됐는데 뭐가 잘못된 것 같네요. 확인 한번 해주세요. 오늘 해가 따뜻해서 산책하기 좋아요. 쓰레기 수집가는 어디서 큰 거 물고 왔네요. 엄마 보자마자 도망가요. 쓰레기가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오늘은 공 가지고 나가서 놀았는데 급정거 몇 번 해서 발이 까졌어요. 계속 발사탕에서 연고 바르고 봉인당했어요. 저보고 공친자라고 전속력으로 못 뛰게 해야겠대요. 엄마는 할머니가 사다 놓은 야채 썩기 직전에 먹어요. 치킨도 한 마리 곁들여 먹자마자 발레도 빠지지 않고 가요. 저는 발이 불편해서 자야겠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산책하고 왔더니 택배 왔어요. 뭘 사신 건지 불안해요. 엄마는 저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제 발이 하찮다고 귀여우시대요. 발이 고장난 것 같아요. 원망스럽네요. 엄마는 장봉어 정리하고 고구마도 챙겨요. 옷 입는 소리 듣고 나왔어요. 당연히 같이 나가야 되는데 혼자 가시려거든 저를 밟고 가세요. 이거 진짜 귀찮네요. 따라 나오긴 했는데 집에 언제 가죠? 중간중간 산책도 했어요. 한 것도 없이 밤이에요. 선물하려고 만들었는데 폭망이라. 엄마가 다 먹어야 한다고 나가서 우유 사오셨어요. 낮에 밖에 나갔다 와서 탄수화물 생각만 난대요. 아침에 산책하면서도 소금빵을 3개나 드시네요. 이따 밥 못 먹을 거 대비해서 또 김밥 드신대요. 저도 밥 조금 먹었어요. 공놀이도 하고 밥도 던져주시면 잘 먹어요. 대충 던져도 찰떡같이 받아 먹는데요. 엄마 발레 가기 전 고기 먹는데 사자도 한 마리 키우시나 봐요. 내일은 할머니 집에서 뚜순이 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아침부터 할머니 집 가고 있어요. 할머니 집은 어디였는지 올 때마다 헷갈리네요. 할머니는 엄마 보자마자 고기 구워요. 저는 침이 나오네요. 할아버지는 개를 안 좋아하신다면서도 자꾸 엄마 몰래 고기 먹여줘요. 엄마한테 달라고 하는 것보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얻어먹는 게 빨라요. 자꾸 풀떼기도 주시네요. 엄마는 아침이라 고기가 잘 안 넘어간다고 다른 걸 계속 먹어요. 고기만 안 넘어가나 봐요. 먹고 나면 이상하게 잠이 와요. 뚜순이는 할아버지 방에 서식하고 있는데 오늘은 뚜순이를 위해 할아버지 방에 안 들어갔어요. 엄마도 뚜순이 간식 주고 싶은데 무섭대요. 그래도 간식을 먹긴 하네요. 할머니 집은 마음이 편해서 잠이 잘 와요. 저보고 오늘도 사료를 한 입도 안 먹었다고 억지로 먹여요.
딱 한 알만 억지로 먹이면 그 다음부터는 잘 먹는데요. 할머니가 저 사료 먹는 모습 보고 놀라시는데 왕자는 원래 이렇게 먹어요. 할아버지는 계속 먹을 거 줘요. 엄마는 주면 안 된다고 잔소리 하는데 할아버지는 다 괜찮대요. 할아버지 화이팅. 할아버지가 또 뭐 주실지 기대돼요. 엄마가 집에 가자고 일어나라는데 하루만 자고 가면 안 될까요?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엄마가 자꾸 같이 자자는데 저는 요즘 씩씩하게 제 침대에서 자요. 자다가 엄마 찾아가긴 해요. 너무 추워서 산책을 조금만 하고 가자는데 버텨봐요. 엄마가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해서 바로 따라갔어요. 저는 절대 못 이겨요. 엄마는 다이소 오픈런 해요. 오늘도 망카롱 생산해야 하거든요. 잘 될 때까지 한다는데 큰일이네요. 오늘도 붕대 감고 산책 가요. 낮에는 해가 좋아서 꽤 산책하기 좋아요. 엄마가 쓰레기 수집가를 데려왔어요. 얘는 집에서 보니까 더 정신없어요. 집에서도 수집해요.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엄마도 정신없대요. 신기한 간식을 사오셨네요. 트위 트위 트위. 저도 잘 안 먹지만 얘는 저보다 더 안 먹어요. 싹 다 뱉어내요. 제가 형하니까 잘 먹는 모습 보여줬어요. 얘는 밥도 못 본 척해요. 엄마가 발바닥 털 밀어줄 준비하는데 빨리 도망가야 해요. 얘는 애기라서 아무것도 모르나 봐요. 혹시나 엄마가 미용해준다고 하면 꼭 도망가라고 얘기해줬어요. 한시도 쉬지 않고 밤이 됐어요. 화 좀 내서 그만하게 할게요. 꼬리가 좀 흔들리지만 저 지금 좀 무섭죠? 기강 좀 잡으려 했는데 저도 모르게 공의 몸이 반응해 버렸어요. 얘도 만만치 않은 공친자예요. 체력이 고갈됐어요. 아기 키우기 참 힘드네요. 안녕하세요, 김라꿍이에요. 오늘도 옷 입기 싫어서 시간 끌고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중이에요. 잠시 반항했지만 옷 입고 나갔어요. 오늘은 비 오기 전에 빨리 산책해야 된대요. 저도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엄마는 응가하는 걸 찍어요. 이런 건 찍지 마세요. 제 발차기 실력 좀 괜찮죠? 엄마랑 발 맞춰서 산책 잘했어요. 겨울은 춥긴 하지만 잔디를 막 밟아도 돼서 좋아요. 엄마는 제가 낙엽 밟는 소리가 너무 좋대요. 산책 끝나자마자 비가 오네요. 엄마는 망카롱에 이어 망냉 쿠키도 만들어요. 오랜만에 밥솥에 밥이 있어서 고구망 찌고 냄비는 저 세상 보내줬어요. 타서 더 맛있다고 좋아해요. 정신 승리예요. 옷 안 입는다고 엄마 혼자 나가려 해서 급하게 문부터 막았어요. 오늘은 새 공 줬는데 바로 터트려서 대단하대요. 엄마는 과일 깎기 싫어서 껍질채 먹는데 신기한 거 찾았다고. 역시 인생은 장비빨이래요. 엄마는 주지도 않을 거면서 자꾸 놀려요. 안 쳐다봐야 맘이 편해요. 하루 종일 밥 안 먹어서 힘이 없어요. 오늘도 씩씩하게 혼자 잘게요. 안녕히 주무세요.